달콤하고 고소한 향이 가득한 작업실. 수십 가지 빵과 과자가 탄생하는 공간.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비누로 만드는 예술 작품, 비누공예를 아시나요?
비누랑 공예를 같이 합해 놓은 게 비누 공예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으세요.
먹고 싶은 비누, 건강한 비누를 만드는 베이커리 솝 전문가.
비누 굽는 공예가 김현리입니다.
비누 굽는 공예가 김현리 씨를 소개합니다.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 이름도 생소한 베이커리 솝 전문가가 있다는 소식에 공방을 찾았습니다. 마카롱, 타르트 같은 프랑스 과자부터 꽈배기 같은 우리빵까지 베이커리 박물관에라도 온 듯 다양한 빵과 과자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었는데요. 와, 이게 다 비누 맞나요?
일정한 틀의 모양에다가 부어서 만들거나 이런 식이었는데 거기에 조금 더 공예적인 느낌을 플러스해서 만들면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 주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 만든 사람도 만들면서 뿌듯하고, 네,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디자인을 전공한 현리 씨. 평소 향에 굉장히 민감했다는데요. 비누나 방향제에 관심을 갖고 직접 만들기도 했답니다. 본격적으로 비누공예를 배운 뒤 주변에 선물하면서 계속 새로운 디자인을 찾게 됐다네요.
제가 만든 거를 누구에게 선물을 준다거나 판매를 했을 때 받으시는 분들이 또 보자마자 그 환호성 같은 그런 좋아하시는 느낌을 보면은 제일 뿌듯해요.
단순한 베이커리가 아닌 다양한 색과 질감을 그대로 표현한 케이크 모양 비누. 진짜 먹음직스럽죠.
여기 빵비누보다 조금 더 특별한 게 하나 더 있어요. 화과자 비누라고 해요.
아, 화과자요.
네.
와, 금손 인정! 베이커리 솝은 제작 과정이 일반 비누보다 까다로운데요. 중탕에 녹인 비누 베이스가 들어가는 것까진 일단 비슷하고요. 마치 음료를 제조하듯 천연 가루에 비누 베이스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지금 녹차 쉬폰 케이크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진짜 녹차 분말을 넣어도 되지만 색깔이 갈변할 수도 있거든요. 갈색으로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클로렐라 분말을 넣어서 녹색을 표현을 하였어요.
카테킨 성분 때문에 갈변하는 녹차. 시간이 흐른 뒤에도 선명한 초록색을 유지하려면 녹차 가루 대신 클로렐라 같은 천연색소 분말을 사용한다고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굽기 전에 에탄올을 꼭 뿌려주셔야 돼요.
왜요?
에탄올이 접착제 역할을 하거든요. 나중에 층층이 분리될 수도 있는데 그 분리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해줘요.
접착제 역할을 하는 에탄올을 뿌리고 비누 거품을 층층이 쌓아 10여 분간 굳히면 케이크 모양 완성! 참 신기하네요.
이제 거품은 위에 뜨고 비누액은 밑으로 가라앉으면서 자동으로 이렇게 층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휘핑크림을 올릴 차례인데요. 비누 베이스에 옥수수 전분을 섞어 잘 저어주면 달콤한 맛이 날 것 같은 휘핑크림도 완성됐습니다. 진짜 비누 맞나요?
실제 빵 만드는 과정이랑도 느낌 비슷하네요.
맞아요.
그대로 연출을 하시네요.
네, 똑같이 거의 비슷한 작업을 하고 있어요.
혹시 빵 만드실 줄 아세요?
<laughs> 핫케이크 정도?
아, <laughs> 아, 베이커리 자격증은 없으시고.
<laughs> 네, 없어요. 먹을 줄은 알아요.
비록 실제 만들 수 있는 빵은 믹스 핫케이크뿐이지만 뭐 어때요? 제빵사 부럽지 않은 금손을 가진 베이커리 솝 전문가 현리 씨입니다. 활용점정 과일 비누까지 올려주면
이렇게 베이킹 비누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실제 케이크보다 더 달콤한 향을 가진 베이커리 솝. 오늘 피부에 케이크 한 조각 양보하세요. 취미에서 생활이 된 비누 공예. 눈과 코를 만족시키는 달콤한 베이커리 솝의 매력. 앞으로도 많이 전파해주세요.
모두가 즐길 수 있고 누구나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공예 시장이 보편화되었으면 좋겠고 그렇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